그동안 정말 잘 사용했고 고마웠어. 하지만 다시는 보지 말자. 널 생각하며 가끔 눈물을 흘릴게. 그리고 기억할게! 만렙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바일랩입니다. 오늘은 만렙이 분들에게 꼭 추천드리는 보안 설정 하나를 안내해드리려고 해요. 드디어 어도비 플래시가 완전히 종료됐습니다. 컴퓨터를 하다 보면 플래시가 뭔지는 몰라도 아마 한두 번쯤은 익히 들어보셨을 것이고 나도 모르게 이미 사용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플래시는 우리가 인터넷을 하면서 보게 되는 이미지들 중 하나의 포맷인데, 플래시라는 게 흔한 이미지와는 다르게 동영상처럼 만들 수 있고, 뭐 움짤 아시죠? 그걸 생각하시면 쉽게 이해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어느 정도 기능을 추가할 수도 있어서 매우 훌륭한 기술입니다. 지금이야 거의 대체되긴 했지만 우리가 방문하는 거의 모든 웹사이트의 광고가 다 플래시였다고 보셔도 될 만큼 엄청난 붐이 일었었죠. 요 플래시를 이용해서 매우 간단하지만 재미있는 고전 게임도 많이 했었고요. 뭐 일명 플래시 게임이라고 하죠. 이 좋은 플래시를 왜 삭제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2020년 12월 31일부로 어도비 플래시 플레이어는 더 이상 기술 지원을 하지 않습니다. 물론 플래시는 오는 1월 12일 이후에는 프로그램 내에 시한폭탄을 설치해둬서 더 이상 사용하지 못하게 만들어 두었지만 사실 이게 더 큰 문제일 수도 있어요. 왜냐? 플래시는 구조적인 특성상 보안에 매우 매우 취약합니다. 그래서 플래시는 지금까지 꾸준히 문제가 많으니 쓰지 말자라는 이야기를 계속해 왔었고, 실제로 많은 업체들이 플래시를 잘 사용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플래시 제작사인 어도비는 이러한 상황에 발맞춰서 어떻게든 꾸역꾸역 각종 보안 패치를 통해 취약한 보안성을 고쳐나가고 있었죠. 그런데 이번에 기술 지원 종료로 인해 2021년부터는 플래시를 통해 해킹 등의 피해가 발생된다 해도 나는 책임 없다 라는 걸 공식화한 것이나 다름이 없게 된 것입니다. 여기서 발생되는 문제는 바로 이겁니다. 플래시를 못 쓰게 된다 해도 프로그램이 여전히 남아있다는 건 그 경로를 통해 바이러스가 들어올 확률 역시 열려있다는 의미죠. 쉽게 말해 우리 집 뒷마당에 보안 카메라가 있었지만 1월 12일 이후부터는 보안 카메라 전원을 꺼버린 그런 느낌? 그래서 우리는 하루라도 빨리 플래시를 내 컴퓨터에서 지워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해커들이 가장 뚫기 쉬운 플래시를 통해서 우리 컴퓨터에 침투할 확률이 그만큼 높기 때문이죠. 방법은 엄청 간단해요. 일단 제어판에서 플래시를 지워주시고, 그리고 크롬 등의 웹브라우저에서 플래시 사용 안함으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컴퓨터를 이렇게 켜시고요. 윈도우 키와 R키를 눌러보세요. 이렇게 실행창이라는 게 나오죠. 요때 APPWIN fliz.cpl 이라고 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엔터를 쳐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프로그램 및 기능, 프로그램 추가 제거가 나와요. 제어판을 통해서 프로그램 추가 제거로 들어가셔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그냥 단축키를 알려드린 것 뿐이에요. 여기에서 제작사가 어도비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어도비 플래시 플레이어 32 여기 있네. 여기 있죠? 어도비 플래시 플레이어. 요거를 마우스 우클릭을 해서 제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아주 간단하죠? 음용 프로그램 제거. 예. 다시는 보지 말자 플래시. 그럼 이렇게 어도비 플래시 플레이어가 이렇게 나오죠. 요때 제거를 눌러주시면 되고요. 너무 간단해. 거꾸로 이렇게 쫙 나오네. 요런 거 아주 이쁘네요. 완료 됐죠? 뭐 지우면은 웹페이지가 하나 열리면서 뭐 고맙다는 얘기가 있네요. 아유 좋아. 닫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어도비 플래시 플레이어 이런 거 관련된 게 있는지 한번 간단하게 확인을 해보시고 없으면 그냥 요 부분은 끝내면 됩니다. 첫 번째는 끝났어요. 그리고 나서 크롬 더블 클릭, 요때 우측 상단에 메뉴를 눌러주세요. 점점점. 그리고 설정을 눌러주세요. 여기서 스크롤을 조금만 내려보시면 요 개인정보 및 보안에 사이트 설정이라고 있습니다. 여기에 우측 화살표 한번 눌러보시고요. 요때 쭉 내려가다 보면 플래시 여기 있다. FLASH 여기가 사이트에서 플래시를 실행하지 못하도록 차단이라고 되어 있는데 요 부분에 우측 화살표를 다시 한번 눌러보시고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사이트의 플래시 실행 차단 권장이라고 되어 있죠. 이러면 괜찮은 거예요. 이렇게 해놓으셔야 되는데 가끔씩 요게 켜져서 우선 확인이라고 되어 있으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요거 위험합니다. 요거 하지 마시고 꺼버려서 사이트의 플래시 실행 차단으로 만들어 놓으시면 됩니다. 너무 간단하죠? 이렇게 두 가지 정도는 꼭꼭꼭 해놓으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간단하지만 매우 중요한 부분이라서 영상으로 만들어 봤고요. 1분도 걸리지 않는 설정이니까 우리 모두 플래시를 지워서 만에 하나 발생될지도 모르는 해킹에서 자유로워집시다. 만렙이 분들의 데이터는 소중하니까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해보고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